2023년 2월 17일 SM엔터테인먼트 이성수 대표이사가 카메라를 켜고 SM 창업주이자 전 총괄 프로듀서 이수만 씨를 고발합니다. 이 폭로엔 이수만 씨가 ESG 경영의 핵심으로 지목해온 나무심기 캠페인에 이수만 씨의 해외 부동산 사업권에 대한 욕망이 숨어있다는 주장도 있었으며, 이수만 씨가 카지노가 포함된 뮤직시티 건설을 추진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파의 컴백 일정이 밀린 것도 신곡 가사에 나무 심기를 넣도록 강요했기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성수 대표는 이수만 씨와 관련된 폭로를 14가지나 예고했는데 현재까지 공개된 폭로 내용은 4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수만 씨가 홍콩에 설립한 개인회사 CTP를 통해 탈세를 해왔다는 의혹인데요. 이수만 씨는 SM이 해외 음반사에서 받아야 할 돈을 이 CTP라는 회사를 거치게 6%씩을 빼갔다고 합니다. 이성수 대표는 이수만 씨가 국내에서도 개인회사 라이크 기획을 통해 매년 200억 원이 넘는 돈을 가져갔고, 이 때문에 SM은 세금을 수십억, 수백억씩 납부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표는 이 CTP라는 회사가 해외판 라이크 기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전형적인 역외 탈세 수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수만 씨의 지분을 사들이며 SM 인수에 뛰어든 하이브에게도 물었습니다. 이수만 씨의 탈세를 알고도 묵인한 것이냐, 아니면 몰랐던 것이냐라고 말이죠. 평소 이수만 씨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던 이성수 대표는 폭로에 앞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수만 선생님, 오늘 발표 중 선생님이란 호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폭로 이유에 대해서는 창업자 이수만 선생님의 욕심과 과오를 멈추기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CTP 측은 이성수 대표의 주장을 허위사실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성수 대표를 향한 법적 책임도 언급하고요. 이성수 대표는 이수만 씨의 도움으로 10대 시절부터 SM에 몸담아온 인물입니다. 정식 입사 후 15년 만에 SM 대표직에 오를 정도로 이수만 씨와 각별한 사이를 이어왔습니다. 이수만의 처조카 이성수, 이성수의 선생님 이수만. 그러나 이성수 대표는 앞으로도 이수만 씨에 대한 폭로를 이어가겠다고 예고했는데요. 과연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겉으로 문제가 없어 보였던 이모부와 처조카 사이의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결정적 계기는 바로 SM 3.0 선언입니다. SM 3.0은 이성수, 탁영준 공동대표가 2월 초에 발표한 SM의 새로운 비전인데요. 이 SM 3.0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상 이수만 퇴진을 골자로 합니다. 2092년까지 수백억 원의 로열티를 받기로 되어 있던 이수만 씨의 개인회사 라이크 기획과 SM 간의 계약을 조기 종료시키는 것도 주요 내용 중 하나죠. 또 다른 핵심 내용은 바로 SM만의 멀티 제작센터, 멀티 레이블 체계를 만드는 건데요. 지금까지 유구하게 이어져 온 이수만의 프로듀싱을 버리고 새롭게 자체 생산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SM 경영진은 이 SM 3.0을 실현하기 위해 카카오까지 끌어들이게 되죠. 카카오가 이수만 씨 지우기에 돌입한 SM에 힘을 실어줍니다. 유상증자를 통해 SM의 2대 주주에 올라서기로 한 건데요.
SM 또한 카카오의 투자가 SM 3.0 실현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라고 강조했죠. 하지만 미국에 있던 이수만 씨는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 급거 귀국합니다. 한국에 오자마자 SM의 카카오에 대한 신주 및 전환사채 발행을 막아달라며 가처분 신청부터 내고요. 그 다음엔 자신이 보유한 SM 지분 18.4% 가운데 14.8%를 방탄소년단이 있는 하이브에 넘깁니다. 하이브 의장 방시혁 씨의 손을 잡고 판 뒤집기에 나선 겁니다. 이렇게 하루아침 만에 하이브 이수만 연합과 SM 현 경영진, 카카오 연합이 만들어지고 SM을 둘러싼 인수전이 본격화됩니다. SM의 경영권을 둘러싼 분쟁이 가열되고 있는데 그럼 SM 내부 직원들의 의사는 어떨까요? 하이브가 이수만의 지분을 사들인 직후 블라인드라는 커뮤니티에서 투표가 진행됐고 SM 직원들의 85%가 이 투표에서 SM 현 경영진을 지지했습니다. SM 평직원들은 협의체를 꾸려 하이브의 SM 인수를 거부하겠다는 성명문을 내기도 했는데요. 이들은 하이브 인수를 반대하는 이유로 하이브 산하로 들어가 SM 고유의 가치를 잃게 되리라는 우려, 창업주가 SM을 경쟁사에 팔았다는 배신감 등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려가 지속되자 박지원 하이브 CEO는 SM의 레거시를 인정하고 독립성을 보장하겠다고 밝혔지만 SM 직원들의 불안감은 쉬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세력이 각자의 입장을 내고 있고 서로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맞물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수만 씨가 SM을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 결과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만 씨의 가처분 신청 결과가 인용되면 카카오는 SM 이사회가 발행하기로 결의한 지분을 확보하지 못하게 됩니다. 증권업계는 이 경우 카카오가 하이브와의 표대결에서 불리한 구도에 서는 만큼 추가 지분 확보에 나설 가능성도 있지만 반대로 비용 부담이 커서 손을 완전히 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면 카카오는 SM 지분 9.05%를 확보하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카카오가 SM엔터 최대 주주가 된 하이브에 맞서기 위해서는 추가 지분 확보에 나서야 하는 상황입니다. 결정은 전환사채 발행 예정일은 3월 6일 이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와 카카오의 SM 인수전 참여는 여러 기대감과 동시에 적지 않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H.O.T부터 동방신기, 샤이니, 엑소, 소녀시대, NCT 등을 배출하며 한류의 역사와 함께한 SM이 가진 IP와 노하우가 방탄소년단, 세븐틴, 뉴진스, 르세라핌 등을 보유한 굴지의 기획사 하이브와 만나 시너지를 낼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카카오의 자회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역시 아이유가 속한 이담 엔터테인먼트, 아이브가 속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더보이즈가 속한 IST 엔터테인먼트 등의 레이블 체제입니다. 반대로 SM의 음악적 스타일에 변화가 있지 않겠냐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하이브는 SM의 독립성을 유지하겠다고 약속하고 카카오 또한 SM 경영진과 뜻을 같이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거대 기업으로서의 단일화가 시장 독과점 및 다양성 축소로 이어지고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의 K-팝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존재합니다.